안녕하세요. 축구입니다. 오늘 좀 잘한 것 같아서 올라봅니다.
여기야.
제가 요즘 머리만 맞추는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잡았다.
연습하고 있는데 머리만 맞추니까 실력이 많이 늘더라고요. 그 와중에 페이드 잡아주고 못 받고 앞대실 갈긴담.
여기 조심해.
돌리는 것 같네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 잡아주고
스파이크 설치.
재장전 중. A 지점 적 발견.
네온커
여기 총 발견. 스파이크 해체한다.
파해체는 나의 것이란다. 네오나.
여기 총이다. 가자 가자. 오, 중요한 거였어?
겁나 쌈뽕한 슈팅이에요.
몽땅 날려버리자고. 탈출.
중간에 스킬 다 사주고 그냥 탐나를 위해 아낄게요. 이번 라운드 개 잘합니다. 기대하세요. 이거 핵 쓴 거 아니에요. 영상이요 붙인 거.
적 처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파티가 끝났어.
순식간에 더블 다 주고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Triple. A 고스트 스킨인 줄. 이 라운드 가져오고 지금은 이제 오 라운드째. 이 라운드를 순식간에 따였네요.
똑똑해봐라.
똑똑해 보던지 말던지.
공포를 맞이해라!
앙그 보이다. 뭐야, 안 잡잖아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네온 위치를 잡아주고. 아니, 궁이 왜 사라져? 이제 팔 라운드 시작했고 저는 말리면 아울로가 짱이더라고요. 몸 한 대 맞추고 클래식으로 끝내면 되니까요.
저리 가! 시야 차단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요루가 lurking을 도니까 사이트를 봐줍시다. 아이소가 잘렸다는 건 페이드가 들어온다는 뜻이겠죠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 예상 적중해버렸고요.
뒤를 조심해라, 이 한량들.
아울로 들고 다시 mid 봐줍시다.
여길 지킬게.
요루랑 레이즈랑 술래잡기 하네요. 어? 요즘은 술래가 잡히나요? 아, 저걸 패좀 짬짱맨으로 잡았어야 하는데.
공포를 맞이해라!
이게 걸리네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빠져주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페이드 컷.
부르시지.
스카이도 컷. 앞댈 것.
너무 몰두하더라도 이해해줘. 버릇이 돼서.
공수교대 후 십오 라운드. A 사이트를 한 번도 안 갔으니 럴키를 뜁시다.
적 발견.
시야 차단.
어디 도망가?
파티는 끝났어. 스파이크를 설치한다. 스파이크 설치한다.
지금쯤 mid를 보면 아주 맛나 보여요.
재장전 중. 중앙에서 적 발견. 여기야.
설치 완료.
예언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. 아.
무결점 플레이.
사킬 쩔죠.
그냥 썩. 총 발견.
다음 라운드.
가서 덮치자고. 금방 올게.
너무 한 게 없는데?
한심하게.
궁극기가 준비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나 화이팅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끝.
오.
스파이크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아, 진짜 깝이다, 진짜. 십구 라운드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스파이크를 내려놨다.
공간 이동.
받아라!
적 약화.
공포를 맞이해라!
시야 차단. 발견.
누군 몰랐겠지.
잘 가.
미니맵을 보니 여기 있는 것 같아요.
한 명 남았습니다.
하면 됐고.
컵컵.
스파이크 설치.
레이즈 위치 확인.
어, 더 열심히 했어야지.
컵.
여기 총 발견.
근데 저희 아이소 킬뎃을 보면 아이소 스피드인 것 같아요.
다들 죽고 싶어서 환장했군.
매치 포인트입니다.
스파이크 확보.
마지막도 깔끔하게 이겨봅시다.
시야 차단. 이 길이야. 조심해.
자리 잡기.
잘 자.
네온컷. 페이드도 컷.
레이즈 처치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아, 이걸 못 맞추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겼네요. 그럼 모두. 참고로 틱톡 프로 멤버 세 명도 모집합니다.
공격팀 승리!
댓글.